정란식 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제약의 유혹에 쉽게 넘어갔다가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로 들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자유나 특권을 남용하지 말 것을 말씀합니다. 구약의 성도들로 하여금 그 엄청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어, 은혜를 많이 누렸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능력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홍해를 건너는 체험을 하고 만나를 먹고 이러한 그 은혜를 누렸지만 그들은 우상숭배에 빠져들었고 간음에 빠져들었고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과 불평을 했지만 해서 그들이 하나님이 허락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징벌을 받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상기하면서 사도 바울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이 신약시대의 교회를 예표하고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교훈합니다. 다양한 은사와 또 영적인 지식을 소유했다고 자랑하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 역시도 교만해져서 절제함을 몰랐을 때에 자신들의 자유와 특권을 남용한다면 마침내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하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과거에 이스라엘의 그 불순종의 죄악으로 광야에서 멸망당한 그 비극적인 사실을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그들의 자유와 특권을 남용하지 않도록 촉구를 하고 또 교만하고 죄된 생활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유의 남용으로 우상 숭배의 제약을 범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의 실태를 지적하면서 올바른 자유 사용을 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뜻과 세상의 욕망을 동시에 따르는 그러한 일이 있다고 한다면 결코 하나님께서는 용납되지 않으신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첫째로는 오늘 말씀에 먹거나 마시는 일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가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연관이 있었는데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다고 하는 성도의 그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언제나 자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우선적으로 추구해야 합니다. 성도는 자유롭기 때문에 비록 그것이 우상의 제물이라 해도 거리낌이 없이 감사함으로 먹을 수는 있지만 만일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 아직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자들의 양심에 영향을 미쳐서 실족하게 할 가능성이 있다면 먹지 않는 것이 성도의 미덕이고 그의 자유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먹고 마시는 일에도 타인을 배려하고 나 자신도 부끄럽지 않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이엠에프 시절에 어떤 집사님이 송년 동창회에 갔다가 음주 단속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본인의 차례가 이렇게 되어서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집사님이 음주운전에 걸리면 창피해서 일단 차 밖으로 나와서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여의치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차로 들어가서 냅다 그 차를 끌고서 도망을 쳤어요. 그 아파트 주차장에다가 이제 차를 대고 자동차 커버를 씌우고 집으로 들어와서 잠을 잘 잤습니다. 근데 다음날 아침 누군가 벨을 막 누르는 거였어요. 그래서 나가보니까 경찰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어, 웬일이시냐고 그랬더니 그 경찰이 어제 저녁에 음주운전 하셨죠? 그러는데 이 집사님은 딱 잡아댔어요. 내가 무슨 음주운전을 하느냐고. 그랬더니 경찰이 그러면은 한번 차 좀 가서 보시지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뭐, 뭐, 뭐 겁날 게 뭐 있습니까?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같이 내려갔어요. 경찰하고. 그런데 이 집사님이 자동차 커버를 확 이렇게 씌웠던 것을 벗기는 순간에 거기에는 경찰차가 탁 세워져 있었습니다. 술에 취해서 냅다 차를 타고서 도망을 쳤는데 그만 자기 차는 거기다 놔두고 경찰차를 타고서 이제 자기 집에다 갖다 대고서 잠을 잘 잔 거지요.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지도 못했습니다. 세상에서도 부끄러운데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모습은 숨길 수가 없을 줄로 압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 앞에 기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성도의 자유는 성도 각자와 교회 전체에 유익을, 유익을 끼치고 덕을 세우도록 주어진 것이 자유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따라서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서까지 자유를 행사하는 것은 진정한 자유 사용이 아니고 방종입니다. 진정한 자유의 삶의 그 유익은 자신의 유익보다 타인의 유익을 얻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덕을 세워야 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타인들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고 타인에 대한 진정한 사랑을 이루고 베풀면서 생기는 기쁨을 누리는 믿음 생활이 돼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성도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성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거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걸림돌을 만들어서 다른 성도가 넘어지지 않게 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유익과 그 권리를 포기해서라도 다른 사람을 구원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데 한 영혼이 나로 인해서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에 그 목을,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어, 연자 맷돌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그 곡식을 가루로 낼 때에 맷돌 위쪽에 구멍을 뚫어서 곡식을 넣으면 그것을 갖고 돌려서 가루가 나오게 하죠. 근데 실족하는 사람은 연자 맷돌을 목에 달아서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지만 원문을 보면은요, 그 연자 맷돌에 그 곡식 넣는 그 구멍에 그 사람의 목을 넣어서 가루를 만들어서 그 맷돌 자체를 바다에 빠뜨리는 것보다 낫다. 이 정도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구원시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나로 인해서 한 영혼이 실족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멘.
극도로 이기주의적인 이러한 세상 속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나 중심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을 먼저 고려하는 이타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아멘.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자유를 추구하기보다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는 삶이 될 때에 그것은 진정 성도에게나 교회에게나 덕을 세우는 바람직한 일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자유함으로 인하여서 믿음이 연약한 자가 실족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 뜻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시고 있죠.
아멘.
그래서 성도는 항상 타인을 배려하고 절제하는 가운데 자유를 누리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와 직권을 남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